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게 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 염소털과 붉은 물 들인 수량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 그 채와 속죄소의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새벽에 출애굽기 35장 1절로 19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주의 일을 하는 자의 자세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모세는요, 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히 지키라라고 이제 재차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막과 제사장의 의복을 만들 때에 특별히 백성이 자원해서 헌물을 드리고 자발적으로 참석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막과 그 안에서 사용될 기구들을 구체적으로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주의 일을 하는 자세 혹은 주의 봉사자들이 가져야 될 자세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모든 자는요, 이 하나님 앞에서 봉사자요 또 주의 일을 하는 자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직분을 둔 일은 그 직분을 통해서 그 직분이 어떤 그런 계급이라든지 그런 어떤 서열의 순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편의상 이렇게 한 것이라는 것을 볼 때에 특별히 목사와 장로로, 권사와 집사와 성도로 하나님의 교회에 봉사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나누기 위해서 편의상 주어진 직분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것이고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자들은요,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들로, 그러니까 목회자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로 부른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의 일을 또 주의 일을 하는 자로 부름을 받은 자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만 왕 같은 제사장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과 세상을 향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러한 직분을 받은 자라, 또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베드로 사도는요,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6절 말씀에 이 봉사를 맡은 또 주의 일을 맡은 자들의 자세에 대해서 몇 가지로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이 직분은요, 어떤 직분인가 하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직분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 자기를 이 주의 일을 통해서 자기를 피하라고 자기가 인정받고 드러내려고 하는 직분이 아니고, 또 이것은 또 명예직도 아니라고 하는, 그냥 명예로 직분을 맡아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명예로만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직분의 목적은 뭐냐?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역할하기 위해서, 그 직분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를 드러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직분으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봉사 직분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그리스도를 위한 봉사적 직분에는 귀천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장로를 되려고 하는데 장로가 되지 않아서 시험 들어서 교회를 떠나고 또 분란을 일으키고 하는데요. 자신을 위해서, 내가 그동안 어떻게 했는데 왜 나를 뽑지 않았느냐 이렇게 하면서 시험 드는 것이 아니라요. 어떤 직분을 맡든지 간에 이것은 나를 드러내는 직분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 그리스도를 높이는 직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봉사받은 직분 자체에는 귀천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작은 일을 할지라도 그것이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운다면 그것이 존귀한 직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또한 이 하나님의 이 교회의 이 봉사자들은요, 특별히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사도 베드로는 고난을 감수해야 되는 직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우리에게 영광도 있지만은요, 이 고난이 닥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데 참 칭찬만 있고 인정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럼 누구든지 다 경쟁적으로 주의 일을 하려고 하고 또 교회 봉사를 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그것을 행하다 보면 또 여러 가지 말이 들리고 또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힘든 일들도 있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고난을 감수해야 되는 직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은 이 사도 바울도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께서 못다 이룬 고난을 이제 내가 주의 일을 해가면서 나의 육체에 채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스도를 위한 직분은요, 이 고난을 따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잘 감당할 때 우리가 주의 일에 지치지 아니하고 또 주의 교회에 봉사하는 일에 피곤하지 아니하고 중단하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충성되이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이 봉사자들은요, 마땅히 자기가 져야 할 십자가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우리 자신에게는요, 자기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어요. 뭐 가정에서나 또 직장에서나 또 자녀들의 물질의 문제로 여러 가지 또 친척의 문제로 또 부모의 문제로 여러 가지 자기 십자가들이 있는데, 특별히 주의 일을 하고 교회를 봉사하다 보면 자기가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감수해야 될 십자가가 있고 또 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있고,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주님을 따라가고 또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 주님 내 이 십자가 너무 무거워요. 내가 이거 내려놓고 가면 안 되나요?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 있지만 그것을 감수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쁨으로 또 하나님 앞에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무겁게 수고하고 무겁게 십자가를 지고 가는 우리를 보고 즐기시는 분이 아니라 그것을 가볍게 하시는, 또 우리의 멍에를 져주시고 가볍게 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지고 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주님이 지고 가는 십자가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봉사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님 나라의 봉사자는요, 고난과 더불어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장차 나타날 영광의 참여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없이는 뭐도 없다고요? 영광도 없고 또 십자가 없이는 면류관도 없다라고 말씀하는데, 십자가를 지면 면류관을 하나님이 주시고 또 영광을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봉사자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봉사의 직분을 잘 감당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게 됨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구원으로 받고 행함으로 우리가 상급을 받는데, 그 행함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또 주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섬길 수 있는 봉사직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상급과 또 그러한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모세는요, 이스라엘의 온 회중들에게 하나님이 명하신 성막 건축을 위해서 또 제사장의 옷을 제작하는 것을 위해서 이 헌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막은요, 이 단순한 건축물을 넘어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고 그들이 만나시는 그런 장소예요. 특별한 장소입니다. 따라서 이 성막을 짓는 일에 한 사람이라도 무관심해서는 안 되고 그 일에 모두 동참할 것에 대해서 모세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설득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요, 특정한 몇몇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협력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을 때, 또 교회 건축을 할 때도 몇 사람이 그 일을 책임지고 나머지는 그저 그냥 옵저버로 구경꾼으로 한다면 그 교회가 세워지고 또 그 교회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교회에 분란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조금씩이지만 십시일반이지만은 나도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뭐 작은 금액이지만은 큰 돈은 내지 못하지만 나의 형편 따라서 조금씩 나도 동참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 이것이 바로 공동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가야 돼요. 한 사람이 100만 원을 내는 것보다 또 여러 사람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조금씩 조금씩 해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더 귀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교회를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요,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 불러주셨어요. 예, 그래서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인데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교회 공동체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봉사자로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귀하게 여겨야 된다. 할렐루야. 몸된 교회를 귀하게 여겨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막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구를 말씀하는데요. 참 세밀한 부분까지 성막에서, 그러니까 이 교회 밖에 있으면 그것들이 그냥 뭐 쓸데없는 것이죠. 이 교회 장의자도 보면은요, 제가 자주 가는 온천에 가다 보면은 거기에 이 장의자가 있어요. 온천에 뭐 이게 휴게 목욕하고 나오신 분들이 쉬라고 있고요. 그 건물 밖에 보면 이 장의자가 있어요. 아마 교회에서 쓰다가 아마 이렇게 거기다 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그쪽 밖에 있으면 또 이렇게 거룩한 성물로 쓰이지 못하지만 교회 안에 있고요. 이 마이크도 세상에 무슨 뭐 어떤 강연하는 데 있으면 그것이 거룩한 것으로 쓰이지 못하지만 교회 안에 있을 때, 할렐루야, 뭐 선풍기조차도, 뭐 에어컨조차도, 또 뭐 마이크조차도 교회 안에 있을 때는 그것이 거룩하게 쓰이는 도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이 먼저 몸된 교회 또 교회의 이 성물들을 귀하게 여기고 또 우리 성도들도 귀하게 서로서로 여기는 이런 마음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이런 직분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섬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거룩하게 세워가는 것, 이것이 교회 봉사자들의 어떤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주인은 목회자도 아니고 성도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시라. 예, 하나님이시라. 핏값을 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핏값을 지불하고 사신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는 성도들도요, 자신의 뜻이 아니라 주님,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교회를 섬기고 세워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봉사자들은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할 때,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요, 특별히 중요한 이 봉사자의 자세 중에 하나가 바로 자원함으로 섬겨야 된다, 이렇게 말해요. 요즘 세상에도요, 요즘에 자원봉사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대가를 바라지 않고 자원해서 어떤 뭐 환경을 지킨다든지 아니면 뭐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다든지 자원봉사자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교회도 어떤 일을 할 때 뭐 성막을 건축해, 오늘도 본문에서 성막을 건축할 때 여러 가지 금과 은과 또 여러 가지 물질을 낼 때에도 마음에 원하는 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마음에 원하는 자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섬겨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자원해서 드리는 것처럼 아름다운 모습은 없습니다. 봉사도 자원해서, 또 어떤 물질도 자원해서, 이게 억지로 봉사하는 것이 아니고 마지못해서 누가 시켜서 하기 싫은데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아까운데 인색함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기쁨으로 자원해서 드리는 것, 이것은 바로 아름다운 제물이 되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섬기는 것이요, 의무도 있지만은 그 의무를 넘어서서 특별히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자원하는 그런 봉사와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역대상 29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은요, 다윗이 성도들에게 성전 건축을 위해서 헌물을 독려하는 그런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다윗의 이 말씀을 듣고 역대상 29장 9절 말씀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금과 보석 또한 귀한 많은 것들을 백성들이 자원해서 드렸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도 재물이 많았고요. 재산이 많았어요. 자신만 하는 것, 자신만 참여하는 것뿐 아니라요. 다윗은 모든 백성들이 함께 동참하기를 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 혼자 이 성전을 짓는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이 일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요, 이 성막도 성전을 짓는 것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품들을 너무 많이 가지고 와서 쓰고도 남을 정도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라고 할 정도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하는데 물품을 자원해서 많이 드렸다. 이런 아름다운 고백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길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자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물질과 헌신을 또 봉사를 드릴 수 있다면 이것이 가장 값진 것입니다. 그냥 대충 그냥 형식적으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주의 일을 하는 교회 봉사자들의 아주 중요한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올해가 이제 한 달 한 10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 또 내년을 위한 봉사자들을 또 교회에서 모으기도 하고 각 교회들마다 또 뭐 주일학교나 또 여러 가지 봉사자들을 모으고 하게 되는데, 이러한 일을 할 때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가, 또한 내가 주일 예배만 참석하지 아니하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어느 목사님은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강의를 통해서 하시는데 어떤 분이 내가 교회에서 이런 일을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일이 좀 없으니까 좀 이런 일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그분에게 그 직분을 맡긴대요. 책임을 맡겨서 사람들을 모아서 한번 해보라, 이렇게 해서 그 일들이 진행되고, 또 다른 분이 와서 내가 이런 교회 이런 부분이 없으니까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한 책임을 맡아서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목사님이 그분에게 그 일을 맡겨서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해서 그 일이 잘 진행되면 또 계속 하는 것이고, 또 그분이 하다가 또 힘들면 또 그만두는 것이고, 그래서 어떤 일은 또 살아나고 어떤 일은 또 중간에 또 그만두기도 하고 하면서 어떤 일은 정말 교회의 중추적인 일이 될 수도 있고 그렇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 저희 교회도 일꾼들이 부족해서 여러분들이 부족하고 또 여러 일들을 맡는데 또 그것들을 뭐 이렇게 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어떤 일을 감당할 때 우리가 주의 교회의 일부분을 감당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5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마음에 원하는 자는, 자원하는 것이거든요. 마음에 원하는 자는 자기가 뭐를 드릴까, 우리 가정에 뭐가 있을까, 내가 드릴 것이 무엇이 있는가, 성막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가 있을까라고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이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드려야 할까? 그것은 자신의 소유 중에서 드려야 된다. 우리의 물질이나 또 우리의 재능이나 여러 가지 헌신들의 모습을 볼 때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할렐루야, 내가 가지고 있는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쓰시고자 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자신의 소유 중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고, 또 하나는 마음에 원하는 대로, 이거는 자원하는 마음으로죠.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누구에 시켜서가 아니라 부득이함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지시하시고 명령하실 때 그것에 순종하는 그런 마음이지요. 그저 내 생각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또 성령의 감동으로, 또 교회가 함께 기도하면서 어떤 일을 진행할 때 그 일에 함께 함께 동참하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내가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에 우리가 봉사하고 섬기는 데 있어서 이 자세를 좀 견지를 하면서 내가 그냥 쉽게 쉽게 교회 생활을 하고 그냥 주일 예배만 딸꿈 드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몸된 교회를 내가 세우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가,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중에서 내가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 이런 부분을 섬기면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봉사자로서의 주의 일을 하는 자로서의 삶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섬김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들이 되고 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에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의 일하는데 또 교회의 봉사자로 하나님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일을 감당할 때 우리가 자원함으로 하나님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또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고 고난이 오지만 그것들을 잘 극복하고 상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주의 몸된 교회를 거룩하게 세우는 그런 하나의 모퉁이 돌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